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오늘 두 번째 비움 목록입니다. 마찬가지로 총 10가지 항목이고요. 어제에 비하면 좀 규모라고 해야 되나? 사이즈는 많이 작아졌죠, 물품들이. 일단 한번 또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물건입니다. 갤럭시 노트 5를 버리는 건 아니고요. 이건 갤럭시 노트 5 깍이고, 이 깍을 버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네, 이 안에 이렇게 라이터가 많이 있습니다. 이걸 왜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담배 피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닌데 어쨌든 이것도 이번에 버리겠습니다. 두 번째 물건은 미니 선풍기예요. 핸디 선풍기라고 하나? 핸디 휴대용 선풍기라고 써있네요. 어쨌든 이것도 잘 썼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갑자기 전원이 이렇게 수동으로 껐다 켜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은 이 전원을 끌려면 이곳을 이제 드라이버로 풀어서 배터리를 아예 분리해서 꺼야 되는 그런 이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번에 배터리 분리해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런 프로젝트를 시작하지 않았다면 이거 아마 버리지 않았을 거예요. 어디 나중에 쓰겠지 하고 또 갖고 있었을 겁니다. 이것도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물건은 아이폰 케이스입니다. 아이폰 케이스. 이건 뭐 딱히 할 말이 없네요. 어쨌든 이거 결정하는데 이레네가 좀 고민했습니다. 이건 두 개 한 묶음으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걸 뭐라고, 포프리? 이걸 포프리라고 하네요. 포프리. 이것도 이레네가 큰맘 먹고 버리는데 동의를 했습니다. 이건 저는 이게 무슨 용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전체적으로는 15번째 항목이고요. 이건 뭔지 다들 아시죠? 이렇게 자동차에 그 송풍구에 꽂아가지고 뭐 핸드폰을 거치한다든지, 네, 그럴 때 사용하는 거고요. 두 개 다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다만 이제 제 차량에는 이게 송풍구가 좀 약한 편이라 이걸 꽂고 핸드폰을 꽂으면 이게 축 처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딱히 필요 없는 것 같아서 이걸 왜 갖고 있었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언젠가는 이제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갖고 있었는데, 이거는 뭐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버리진 않고 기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여섯 번째 물건. 네, 버버리. 버버리 상자는 아니고 이 안에 실제 향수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 목 부분이 좀 파손이 돼가지고 이렇게 지금 동여 매놓은 상태예요. 이 향수도 가득 들어있긴 한데 이거를 꽤 오랫동안 갖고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일단 갖고만 있었는데 이번 이참에 버리기로 했습니다. 거의 향수가 가득 차 있어요. 이번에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물건은 역시나 향수입니다. 이것도 버버리 제품이고요. 이것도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데 잘 안 쓰게 되는 향수라서 그냥 장식용으로 갖고 있다가 이번에 버리기로 했습니다. 버버리 향수. 여덟 번째는 쌈마이 이어폰 2세트입니다. 이거 이제 진짜 비상용. 제가 이제 회사에서 사무실에서 일할 때 항상 뭔가를 들으면서 일을 하는데, 음악 같은 걸 들으면서 일을 하는데, 이어폰을 제가 간혹가다 안 가져갈 때가 있어요. 사무실에 깜빡하고. 그때 이제 쓰려고 급히, 이거 어디서 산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쌈마이 이어폰 2개인데, 싼 만큼 정말 음질은 들어줄 수가 없을 정도인데 일단 급한 대로 쓰긴 했는데 이참에 그냥 버리기로 했습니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기증도 아니에요. 이거는 버려야 돼요. 음질이 너무 안 좋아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이게 벨킨 보조 배터리예요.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 또 잘 써왔는데 이 용량이 이게 크기가 작다 보니까 용량이 좀 작은 편이에요. 그만큼 휴대성은 좋은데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 저희 집에 몇 개가 더 있기 때문에 이건 최근에는 잘 안 써서 그냥 갖고만 있다가 이번에 이건 버려야 되나 기증해야 되나, 어쨌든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기증하고 없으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0번째, 오늘 이번 시간의 마지막 물건이죠. 이거 무슨 백이라고 해야 되지? 도트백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가방이에요. 가방, 이게 무슨 제품 자체는 새 거예요. 톰보이 제품이고요. 좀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이에요.
소화할 수 없는, 그래서 이제 이거는 기증하기로 했고요. 왜냐면 들고 다니지 않았던 제품이라서 버리긴 너무 아깝고 이거는 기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브랜드가 있는데 이걸 왜 갖고 있냐면, 이게 아마 신세계백화점에서 사은 행사 같은 걸로 뭐 얼마 이상 구매 시 주는 걸로 이제 받은 건데, 이게 좀 특이해요. 뭐 이렇게 주머니가 소화하기가 어려워서 그냥 계속 갖고만 있다가 이번에 이참에 기증하기로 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10개의 물건을 집에서 비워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비워낼 물건들을 가지고 영상을 촬영할 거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이 영상이 뭐 흥미가 있다거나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